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 새벽 검은 한겨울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키오바샤드에 보라색 물결이 생겼고 괴물들이 등장했습니다. 이 괴물들을 처치하면 마른병 조각과 잃어버린 갑옷, 붉은 망토 노획품을 주는데요. 이 재료들을 모아서 키오바샤드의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수집품 탁자에서 한겨울 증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마른병 조각은 삼백 대 일로 교환이 가능하고 잃어버린 갑옷은 삼십 대 일로 교환이 가능하고요. 붉은 망토 노획품은 일 대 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마른병 조각과 잃어버린 갑옷은 사냥 중에 몬스터들이 높은 확률로 드랍을 하게 되는데 붉은 망토 노획품은 이벤트를 통해 보스를 처치하면 확정적으로 하나 드랍을 하게 됩니다. 이 이벤트는 지옥물결의 이벤트 지역과 동일하기 때문에 지옥물결 때 사냥하던 위치로 그대로 사냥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저는 키오바샤드에서 시작해서 왼쪽 위에 있는 여기 두 군데를 돌고 메네스타드로 이동해서 여기하고 여기 위쪽에 두 군데를 돌고 다시 키오바샤드로 돌아가는 방법으로 그렇게 로테이션으로 사냥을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사냥하다가 재료가 모이면 수집품 탁자에서 재료를 교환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교환을 하다 보면 한겨울 곡물의 단계가 최대 삼 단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보상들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삼 단계가 되었다면 한겨울의 수호물을 터치할 수가 있게 되고요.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버프를 부여받게 됩니다. 이 버프가 있을 때 새벽의 파편 공격 위상을 사용하게 되면 몬스터를 처치할 때마다 삼십 초간 기다려야 하는 쿨 타임이 몬스터 처치 시 일 초씩 줄어들게 되어 십이 초간 공격속도와 이동속도 버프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더 자주 생기게 됩니다. 아시겠지만 이 위상 옵션은 삼십 초간 아무런 효과가 없다가 십이 초간 공격속도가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고 이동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버프를 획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버프가 앞서 소개드린 영상에서 확인하셨겠지만 현재 제압이 터지면 초기화가 되는 버그가 있어서 현재는 활용이 어렵겠습니다.
나왔죠? 어, 그러네.
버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길리언의 이벤트 상점을 열면 직업별 등 장식품과 무기와 성물 꾸미기 보상, 노획품 등 여러가지 형상 변환을 구매할 수 있으며 이벤트 전설 위상과 방어구와 보석 조각이 들어있는 한겨울 전리품과 최대 생명력과 행운 적중 확률, 경험치를 십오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길리언의 비약, 그리고 약 백만 금화가 들어있는 한겨울 주머니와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검은 한겨울 사냥터를 사냥하다가 수집품 탁자를 삼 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하셨다면 지뢰 도살장 혹은 악몽 던전을 사냥하셔도 마른병 조각이 들어있는 주머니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뒤로는 편하게 콘텐츠를 즐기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래 기다린 한겨울 이벤트인데 버그가 있어서 아쉬움이 많지만 그래도 새로운 패치라 나름 재미있네요. 그리고 길리언 이 친구 생각보다 노래를 잘합니다.
죽은 듯 차가운 바람 어둠 속 악마가 우릴 노리는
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분노가 모자라다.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